안녕하세요, 미국튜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PGYtech One Go 카메라 가방을 소개할까 합니다. 협찬을 받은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돈을 내서 구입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카메라 가방을 고를 때요, 저도 고민을 정말로 많이 하고 1년 내내 찾다가 PGYtech One Go를 알게 되었는데요. 저는 일단 작가 풀타임이 아니기 때문에요, 카메라 가방이 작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들고 다녀도 디자인이 카메라 가방이 아닌 그런 카메라 가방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작아도 안 되고요, 너무 커도 안 되는, 매일 가지고 다녀도 짐이 안 되는 가방을 찾았던 거죠. 그 결과 제가 이 카메라 가방을 구입하게 됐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받았을 때 느낌은 비싼 명품 가방을 받은 듯한 느낌으로 까만색으로 되었습니다. 크기는 44cm, 32cm, 그 다음에 18cm로 무게는 1.95kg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용량은 18리터이고요. 가방 재료 자체는요, 폴리에스테르로 만들어져 있고요. 겉에 매끈한 이 느낌은요, 폴리우레탄 코팅으로 물이나 아니면 먼지에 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nti scratch라고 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험을 안 해보겠습니다. 바닥은 프로토타입 때는요, 이 앞부분과 같은 소재였지만요, 제일 많이 사용되는 곳 중이고 그 다음에 제일 데미지가 많이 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production 타입 때는 전 모델 그 원모 모델과 같은 소재로 이 바닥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또 뒷부분에 보게 되면요, 이 등 부분에 보게 되면 이 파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더울 때 등에 땀이 차고 나중에 땀 냄새가 나면은 정말로 짜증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도 PGY는 에어파이프 소재를 가지고 등 부분에 넣어서요, 공기가 잘 통하고 그 다음에 무게 또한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이 가방이 도착을 했을 때요, 이 샘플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만져보면요, 공기가 안에 많이 들어가 있고 좀 가벼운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랩 부분은 벌집 같은 모양의 TPR 소재를 사용해서 힘을 흡수해주고 또 충격을 50%까지 줄여주기 때문에 무겁다는 느낌을 조금 덜 받게 합니다. 핸들은 보시다시피 이 총 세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 위에 있고요, 양쪽 옆으로 되어 있는데요. 간편하게 옆으로 들고 다닐 때 잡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다른 여행 가방에 끼어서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자체는요, 지금까지 카메라 백과는 좀 달리 일반 생활 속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으로 디자인이 됐다고 좀 느낌을 받았거든요.
특히 열 때는요, 이 중간에 바가 있는데요. 이 바를 밑부분으로 당기게 되면은 바로 열리고, 그 다음 닫을 때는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손쉽게 닫히면은 저절로 이렇게 닫혀집니다. 열었을 때 바로 작은 공간이 있는데요. 키 같은 것을 넣을 수가 있고, 그 반대편으로는 여러분이 필요하신 케이블이라든지 아니면 조그만 마이크, 다른 필요한 액세서리를 넣을 수가 있고요. 큰 공간에는 여러분이 컴퓨터를 가지고 다니실 때 충전기나 드론, 짐벌 등등 부피가 조금 있는 액세서리도 간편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요, 막 필요하지만은 막 자주 사용하지 않는 그런 물건을 넣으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그 뒤로 보게 되면요, 랩탑이나 아이패드를 넣을 수 있는 장소가 있는데요. 16인치 모니터, 랩탑까지 문제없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 뒤 수납 공간에서 기발한 생각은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넣으면요, 꺼내기도 불편하고 서로 이게 맞닿아서 상처나면 어떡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중간에 보이시는 이 판이 있거든요. 그 파티션을 쭉 한번 빼면은 같이 나온다는 그 사실. 그래서 컴퓨터나 다른 아이패드를 넣을 때 사용하시면 정말로 간편하게 꺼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디자인 자체는요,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지만요, 그래도 섬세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디자인이 된 듯 합니다. 네, 가방을 맸을 때 바로 오른쪽을 먼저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오른쪽을 열게 되면은 바로 볼 수가 있는 게요, 펜을 꽂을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요. 지퍼 안에 보게 되면요, 배터리가 넣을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것이 여기 이 가방이 정말로 큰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이 동전 같은 이 마크 코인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 녹색이랑 빨간색으로 앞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간편하게 붙일 수가 있고 뗄 수가 있는데요. 일반 충전이 되어 있는 배터리를 넣었을 때는 파란색으로, 그 다음에 배터리를 교환하고 다 쓴 배터리를 표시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코인을 바로 뒷부분으로 돌려서 빨간색으로 붙여주면 됩니다. 또한 이 동그란 코인은요, 여러분이 삼각대나 조율을 할 때라든지 여러 가지 사용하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동전 대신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별거는 아니지만은 섬세한 디자인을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을 열어보면은 바로 카메라를 물론 양쪽 옆에서 꺼낼 수도 있지만요, 그 옆 스토리지를 보게 되면은 간단한 하드드라이브나 아니면 케이블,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지퍼가 있어서 많이 열고 닫을 때 물건이 밖으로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어쩔 때 가방을 딱 열었는데요, 그 물건이 그 안에 다 쏟아진다고 하면은 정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시간 절약과 그다음 정리정돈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가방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는 물병이나 삼각대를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물론 그 안에 훅이 있어서요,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바로 뒤쪽을 보게 되면 잘 안 보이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은 여러분이 지갑이나 다른 중요한 것을 넣을 수가 있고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요, 빠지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방에 이런 기능이 있어도 잘 사용한 적은 없는 듯 합니다. 가방 안에 레이아웃을 바꾸고 싶으면요, 중간을 열고 기존에 같이 들어있는 파티션을 사용해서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바꾸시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요, 가지고 있는 카메라 렌즈, 카메라, 장비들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여러분에 맞게 바꾸시면 됩니다. 나중에 계속 사용하다가 보면은 이 윗부분이 헐렁헐렁해지거든요. 그런데 PGYtech은 나누는 파티션의 윗부분에 플라스틱으로 끼우게 되어 있어서요, 그 가방 옆부분에 고정을 해서 언제든지 움직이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큰 파티션은 그렇다 쳐도 작은 파티션은 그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싱글로도 되고 듀얼로도 되어서 그만큼 많은 종류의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 말고도 시큐리티를 위해서 지퍼를 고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체스트 스트랩과 그 다음에 액세서리 스트랩이 있어서 삼각대를 달고 다녀도 됩니다. 다른 색깔도 있지만요, 저는 일반적으로 잘 눈에 띄지 않지만 세련된 이 까만색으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카메라를 들고 다닐 때나 여행을 갔는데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고, 또한 저처럼 밖에서 일을 하는데 카메라까지 가지고 다니는 분들에게는 조금 세련된 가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는 처음에 예약 판매를 해서 이 메모리 카드를 받았는데요. 이 안에 보면은 SD 카드, 그 다음에 마이크로 SD 카드를 넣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보게 되면 이 동그란 거 돌리는 거 있는데요. 이걸 한국말로 뭐라고 하죠? 만약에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스마트 카드 심핀이 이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이 디자인 자체는 작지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열고 닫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PGYtech One Go 말고도 여러가지 좋은 카메라 가방이 많이 있는 가운데 이제부터 이 고 가방을 메인으로 저는 사용을 할 듯 합니다. 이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 구매 또한 가능합니다. 네, 오늘 제가 정말로 한 10년 만에 새로 구입한 카메라 가방 이렇게 이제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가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더욱더 카메라 소식과 카메라 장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은 미국튜브 구독하는 것과 그 다음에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